Some days I can't get out of my bed. Some days I'm waking up on the wrong side of my head, and I got all these eyes on me, staring at me through my screen. Most nights I just can't wait to lie down. So tired from my thoughts that keep on swirling around.
안녕하세요, 주미니입니다. 이번에는 저번 wishlist 영상에서 보여드린 제품들을 실제로 구매한 게 많아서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니트나 가디건, 티셔츠와 같은 상의 제품들 위주로 구매를 했는데 정말 다양한 스타일이 많으니까 끝까지 시청 추천드릴게요.
And if there was a way to explore my brain, I one way ticket
리본이 이렇게 총총 박힌 너무 귀여운 가디건이에요. 꽈배기에 리본까지 너무 lovely하죠? 리본이 브로치처럼 되어 있어서 붙였다 뗐다도 할 수 있고 이것도 제가 다 원하는 위치로 달았어요. 리본은 총 5개를 주는데 저는 4개만 달았고 3개만 이렇게 단추처럼 다는 분들도 있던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나시 세트 상품이라 풀어서 입을 수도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요. 나시도 디자인이 예뻐서 뷔스티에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리본 블랙 컬러에 맞춰서 검정 울스커트랑 입어줬어요. 두툼하고 따뜻한 재질의 한겨울에도 입기 좋은 울스커트입니다. 기장도 너무 길지 않아서 제 키에 딱 좋았어요. 두 번째로는 평범한 듯 하지만 어깨에 있는 트임이 유니크한 티셔츠예요. 제가 트임을 진짜 좋아하는데 트임이 많은 옷을 daily로 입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근데 이 티셔츠는 목 부분 옆에 어깨 부분만 파져 있어서 속옷 걱정 없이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제 생각대로 나시나 속옷이 보이지 않게 입을 수 있어서 좋았고 자켓 안에 입었을 때는 평범한 티셔츠 같지만 벗었을 때 살짝 드러나는 어깨 부분이 매력적이어서 마음에 들어요. charcoal 슬랙스랑 매치해줬는데 엄청 두툼한 울 슬랙스여서 한겨울까지도 입기 좋은 슬랙스예요. 사이드로 빠진 버튼과 two-pin tuck 디테일이 흔하지 않고 너무 예쁘죠? 와이드한 슬랙스고 너무 따뜻해서 한겨울에 든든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블랙 charcoal로 어두운 계열로 입어줘서 화이트 가방을 맸을 때 포인트로 예쁘더라고요.
제가 정말 환장하는 스트랩 니트예요. 끈에 목을 둘러주니까 분위기 있고 너무 예쁘죠? 스트랩이 꽤 길어서 치마까지 내려오더라고요. 스트랩 끝에 골드 버튼도 달려있고 부드러운 골지 니트로 니트 퀄리티가 정말 좋다고 느꼈어요. 세로 골지랑 가운데 절개 라인이 핏을 예쁘게 잡아주고 프리 사이즈인데 너무 딱 붙지 않아서 오히려 여리여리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브라운이 너무 밝지 않은 딥한 브라운 컬러여서 가을, 겨울 더 잘 입게 될 것 같아요. 같은 브랜드의 반팔 니트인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폭신폭신한 느낌? 제가 좋아하는 골지 시보리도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골드 버튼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약간 아방한 핏으로 귀엽고 내추럴한 느낌의 반팔 니트예요. 저한테는 약간 길어서 짧은 하의와 입어주니까 잘 어울리죠. 다음은 앙고라 느낌의 레드 가디건이에요. 연말이 되면 빨강색이 땡기는 건 저만 그런가요? 약간 딥한 레드 컬러여서 daily로 입기에 부담도 없고 요번 연말 파티 때 입을까 생각 중이에요. 안에 top도 세트인데 top은 기장이 너무 짧아서 조금 아쉬웠어요. 겨울에 입는 옷인데 배가 좀 시려울까 걱정이 되는 그런 기장이더라고요. 아이보리 컬러의 울 미니스커트랑 입어주니까 크리스마스 느낌도 나고 마음에 들어요. 허리는 니트 넣어 입을 수 있게 약간 넉넉하고 두툼하고 폭신한 재질이에요. 신발도 구찌로 빨간색 초록색이 들어가 있어서 가디건 레드 컬러와 맞게 신어줬어요. 요런 two-way 집업 디자인이 몇 년 동안 계속 유행하고 있는데 basic하면서도 fit, 원단 질 모두 좋은 제품을 찾았어요. Two-way 지퍼는 아래 부분을 열어서 내 다리가 여기부터다 이렇게 보여주면서 입는 게 좋더라고요. 탄탄한 니트 재질에 카라 크기도 적당하고 daily로 진짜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아요. 가죽 치마랑 잘 어울리죠? 제가 가죽 치마 유목민이었는데 탄탄하고 허리와 기장도 좋아서 정착하려고요. 특히 치마 바지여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속바지가 치마를 들뜨지 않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힙한 분위기에 실버 컬러의 힙한 백을 들어주니까 잘 어울리죠.
이렇게 크기가 좀 있고 짐도 많이 들어가고 편하게 멜 수 있는 가벼운 가방을 찾았는데 이 가방이 딱 제가 찾던 그런 가방이었어요. 실버 컬러가 포인트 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번엔 제가 구매한 옷 중에 개인적으로 실물이 가장 예쁜 제품이었어요. 탄탄한 골지티 재질인데 디자인도 유니크하고 배색 색조합이 명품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깨가 살짝 보이는 오프숄더여서 여성스럽고 입었을 때 얼굴을 살려주는 그런 디자인이었어요. 밑에 블랙으로 맞춰 입어도 예쁘고 슬림한 바지랑 feminine한 무드로 입어줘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유니크하면서 화려하면서 약속에 입고 나가기 좋은 옷을 찾고 계신 분들께 강추드릴게요. 같은 브랜드의 리본 반팔 니트인데 울 미니스커트랑 매치해주니 더 러블리하고 스쿨 룩 느낌이 나더라고요. 리본 크기가 좀 있어서 포인트로 입기 좋은 반팔 니트예요. 크롭하고 달라붙는 핏이고 앙고라 느낌이라 근데 살짝 조금 따갑더라고요. 그레이 울스커트랑 잘 어울리죠. 역시 미니스커트는 롱부츠랑 신어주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울스커트 기장감이 저한테 너무 길지 않아서 딱 예쁘게 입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리본이 너무 앙증맞고 귀엽죠? 이 제품은 더블유 컨셉에서 후기도 정말 많고 평이 좋아서 벼르고 벼르다가 구매한 제품인데 색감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홀터넥 나시에 볼레로 세트인데 근데 좀 얇은 재질이라 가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 가디건 품이 좀 커서 체구가 작은 저한테는 흘러내리더라고요. 톤을 맞춰서 브라운 컬러의 세미 부츠컷 슬랙스와 입어줬는데 이 슬랙스 다리 진짜 길어 보이죠? 미디가 정말 길고 발끝까지 오는 기장감이어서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사계절용이라 겨울에는 기모 레깅스랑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베이지와 브라운으로 입어주고 화이트 컬러 가방을 들어줘도 잘 어울리죠. 약간 아이보리 빛도 나서 tone on tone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은 출근룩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단정한 니트인데 두툼하고 질이 정말 좋더라고요. 보풀이 나는 재질이 아니라 쫀쫀한 재질이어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니트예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카라 가디건 니트라 어떤 하의에도 잘 어울려서 휘뚜루마뚜루 잘 입고 있어요. 저는 네이비에 화이트 조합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캐주얼하고 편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입니다.
다음은 제 최애 브랜드 중 하나인데 바로 다이애그널의 니트입니다. 이 니트는 연예인분들이 많이 입으셨던 정말 유명한 제품이에요. 한쪽이 오프숄더로 되어 있고 단추가 사선으로 들어가 있는 게 독특하고 예쁘죠. 힙하고 시크한 느낌이 강해서 부츠컷 청바지와 잘 어울려요. feminine한 무드로 입기 좋더라고요. 꽤 파여 있어서 노출이 좀 있어서 속옷은 신경 써서 입어주셔야 돼요. 상의와 하의 모두 슬림하게 매치해주니까 여성스럽고 기분 전환할 때 입기 좋은 룩인 것 같아요. 이 미니백은 정말 작고 귀여운데 또 이렇게 길게 숄더에 매주면 feminine한 룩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제품도 연말에 입기 좋은 니트예요. 브이넥 crop 디자인에 테두리를 따라 들어간 털이 복실하니 너무 예쁘죠? 화려한 느낌이 있지만 또 과하지 않아서 심플한 하의에 매치하면 daily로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 좋았어요. 다이애그널은 슬림하고 crop하고 라인이 예뻐 보이는 제품이 많아서 자주 둘러보고 있는 브랜드예요. 무채색 계열의 하의와 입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정말 한 일주일에 두세 번은 이 청바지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앙증맞으면서 귀엽죠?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룩북이고 다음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